오늘은 단가 사십만 원짜리 주방 바닥 타일 일감이 들어왔습니다. 철거부터 시공까지 보통 하루에 끝낸다고 하니까 하루 일당이 사십만 원인 셈입니다. 타일과 타일 본드를 직접 사서 와야 되고 철거와 철거 쓰레기를 직접 버려야 되는 고된 작업임에도 단가가 사십만 원밖에 되질 않습니다. 철거는 처음인데 어깨너머로 본 게 있어서 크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다만 요새 잘 먹지 못하고 운동도 못했더니 팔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았고 귀가 먹먹해졌습니다. 먼지도 엄청나게 많이 나고 눈으로 졸조각도 많이 튀기 때문에 보안경은 필수였어요. 철거는 정말 힘들고 위험하고 또 더러운 작업입니다.
오늘 철거를 처음 해보거든요. 타일이 너무 안 떨어져서 와, 힘이 다 빠졌어요. 오전 내내 고작 저거 철거를 했네요. 사실 철거도 처음 해보거든요, 저는. 음, 캐나다에서는 밥을 잘 챙겨 먹기가 어려워서 아, 노가다하기 좋은 형- 환경은 아닌 것 같아요. 벌써 배가 고파. 음, 이게 제 밥입니다.
오전 내내 철거하고 이제 타일 시공을 위해 밑그림을 그려봅니다. 실제로 바닥 전체를 시공하는 건 처음이라서 어느 변수를 고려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머리도 잘 돌아가지를 않았습니다. 우선은 가로 세로 기준점을 잡는 작업을 합니다. 시멘트 고대가 없어서 통을 통째로 눕혀서 타일 본드를 바닥에다 붓습니다. 손에 익지 않는 도구로 진행하려고 하니 딱 봐도 손놀림이 굉장히 어설프네요. 레이저를 따라서 타일을 타일 밥 위에 올리고 고무망치로 잘 붙도록 두들겨주면서 옆 타일과의 단차를 맞춰서 시공을 합니다. 기준점이 잡히고 나면 시공의 속도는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뭔가가 잘못됐습니다. 건물이 오래돼서 주방 바닥이 기준점보다 높게 올라왔습니다. 벽 쪽에 있는 바닥보다 가운데 있는 바닥이 훨씬 높기 때문에 타일 시공의 시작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태 시공한 모든 타일을 뜯고 타일에 붙은 시멘트를 떼내고 닦고 다시 시공을 해야 됩니다. 이때 속마음 속에서 수도 없는 육두문자가 떠오르고 입 밖까지 그대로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전체를 보지 못한 초보 타일공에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일이 어떻게 됐든 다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저녁 일곱 시가 넘었습니다. 시공은 제때 끝내야 하고 시간은 점점 없어지고 배는 고프고 몸은 점점 지쳐갑니다. 이제는 밤 열 시가 되어 타일 시공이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요새 장볼 시간이 없어서 좀 이렇게 먹는데 라면이랑 김밥이랑 만두, 김치가 저녁 메뉴입니다. 지금 여기 팔에 보이는 게 시멘트 묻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묻혀서 이렇게 온 거예요. 제가 타일 배우기 전에 알아야 되는 거? 좀 주의, 뭐 이건 알고 시작해라 뭐 이런 걸로 만든 영상이 있는데 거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디든 이렇게 <clears throat> 먼지를 달고 다녀요. 진짜 오늘도 노가다를 하고 왔지만 아, 정말 하기 싫은 일입니다. 뭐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인데 그게 왜 나여야 하는 거지? 라는 생각도 가끔 듭니다. 뭐 돈이 없으니까 하는 거죠. 음흠. 음.
다음날 걸레바지를 시공하고 줄눈 시공까지 마무리를 완성지었습니다. 나름대로 졸리컷 시공으로 마감을 이쁘게 지어보려 했는데 아무래도 첫 시공이다 보니 아쉬움이 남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이번에는 엘리베이터 옆면 샌딩과 페인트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 샌딩은 먼지도 많이 나고 힘도 들고 소음까지 견뎌야 하는 작업입니다. 열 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갔으니 당연히 장을 보지 못했고 오늘도 또 참치캔으로 점심을 때웁니다.
오늘 한 삼십 분까지 낼 것 같아.
갈아진 면에 프라이머를 도포합니다. 페인트가 잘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는 접착제입니다. 필요한 곳 이외에는 페인트가 닿으면 안되기 때문에 속도를 낼 수도 없는 작업입니다. 그래도 시끄러운 샌딩보다는 붓질이 더 마음이 편하고 재미있습니다.
와, 제가 탕수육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원래 튀긴 걸 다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네요.
그럼 말하지, 딴 거 시키게. 아, 드론은 팔십만 원?
네, 쓸만해요. 엄청 좋아요.
많이 내려갔네? 아무, 아무 데서나 못 하잖아요, 그거 드론.
와, 맛있겠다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돈을 아예 모아서 여유자금을 만들어서 비자 끝났을 때 그걸로 이제 미국이랑 여기를 다 돌고 그다음에 한국을 가서 일 년 정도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경력 갖고 호주 가서 돈을 이만큼 벌어갖고 세계를 도는 거죠.
호주. 호주는 또 뭐 한 일, 이 년 있을 생각이고.
삼 년.
호주에 삼 년?
네.
Why?
거기 돈이 세니까요. 삼 년 동안 이거 먹고 잘 먹었습니다.
아유,
이게 먹고 살기가 힘듭니다, 여기는.